오늘 플레이할 게임 마인크래프트 스키비디 토일렛 모드입니다. 변기인간이 노래 부르면서 다니는 것만 봐도 얼마나 고퀄리티 모드인지 느껴지죠. 여덟 종의 변기인간 군단과 다섯 종의 카메라맨 군단이 있거든요. 누가 가장 강력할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변기는 제가 소환하지 않아도 맵에 깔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두 번째 변기인 거미 토일렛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 굉장히 크고 대머리에 코수염까지 완벽 재현했죠. 변기 아래쪽에 대포도 있어가지고 엄청난 공격력을 자랑할 것 같은데 근처에다가 카메라맨을 소환하면 둘이 싸우죠? 우와! 카메라맨이 이 대 일로 두드려 맞고 바로 그냥 터져버리는 모습. 신나가지고 스키비디 송 부르면서 열심히 목 흔들어 제끼고 있죠. 거미 변기 인간의 덩치로 볼 때 일 대 일은 무리였죠. 오 대 일 정도로 싸우면 어떻게 될까? 역시나 의리의 토일렛 바로 달려와 봤지만 한방에 쓰러지는 모습. 네 명이서 엉덩이 쪽 뒤쪽만 열심히 공격하면 너도 별 수 없을 거야. 아닌가? 자, 앞쪽에 있는 대포로 야무지게 카메라맨 때려잡는 모습. 스키비디 영상에선 비중 없는 캐릭터였는데 여기서는 생각보다 강력하죠. 그럼 두 번째 카메라맨 군단 대형 카메라맨 소환 갑니다. 자, 빅 카메라맨, 너는 이길 수 있잖아. 와우! 야무지게 펀치 때려가지고 세 방만에 잡아주는 모습. 그렇다면 대형 카메라맨은 일반 변기 몇 마리의 공격까지 받아낼 수 있을까요? 십 대 일 정도로 싸워볼까? 애기 어른 할 것 없이 열 마리 정도 소환해가지고 야무지게 다구리 공격 들어가는데 뒷걸음질 치면서 완판치로 변기들을 때려잡는 모습. 어? 이거 누가 이길지 모르겠는데? 의외로 맷집이 단단합니다. 와우! 하지만 길 가던 변기들 바로 의리 하면서 합세하니까 빅 카메라맨도 뭐 별 수 없을 것 같죠? 아닌가? 설마 이기는 거니? 그리고 저기 뒤쪽에 지금 카메라맨 한 마리 있는데 도와줄 생각 전혀 없죠. 해는 지고 있는 가운데 와우! 변기인간 군단의 승리. 히드라 변기도 한번 소환해볼까? 얼굴이 다섯 개. 아, 징그럽다 징그러워. 근데 얼굴의 특징들까지 생각보다 잘 살려낸 것 같죠? 다섯 명이서 노래 부르니까 굉장히 시끄러운 모습까지 마인크래프트에 그대로 담아냈는데 이쯤에다가 스파이더 카메라 하나 소환하고 빅 카메라맨을 세 마리 정도 소환해주면, 자, 둘이 안 만나니? 내가 너무 멀리 소환했나? 자, 이쯤에다가 히드라 토일렛 소환하면 싸웁니다. 원거리에서 때려주고 빅 카메라맨이 앞쪽에서 몸빵해주면 히드라, 아, 히드라 약해 빠졌죠. 세 방 정도 맞고 죽은 것 같은데 또 다른 변기가 어디 있나 열심히 고개 까딱까딱거리면서 찾고 있죠. 저쪽에 있는뎁쇼? 내가 유인해줘야겠다. 여기다가 한 마리 소환, 한 마리 소환, 이쪽으로 올 수 있게 해줍니다. 우와, 지금 거미 카메라는 여기서 레이저 빔 같은 걸 쏘거든요? 그것도 마크에 구현이 됐죠. 파란 색깔 빔이 나가. 이야, 퀄리티 대박인데. 자, 둘이 일 대일로 만났죠? 자, 과연 누가 이길지? 아, 히드라 토일렛 약해 빠졌다. 그렇다면 다음 변기, 크레이지 토일렛이라고 불리는 에이아이 변기 나와줍니다. 이야, 얘도 살짝 미쳐버린 것 같은 눈이랑 뒤에 있는 컴퓨터까지 굉장히 묘사가 잘 됐죠. 이동 속도가 빠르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여기에 물결 같은 게 이고 있는데, 빨리 이쪽으로 와봐. 얘 잡아봐. 빠른 이동 속도. 오! 빨라 빨라 빨라. 자, 여기 와봐. 슝! 뭐야지? 슝! 뭐야? 아, 뒤에 물결만 뒤로 샥 이동하고 얘가 빠르게 움직이는 건 잘 안 보여주죠. 얘 잡아보세요. 아니 아니, 좀 더 멀리. 자, 얘 잡아봐. 아, 그러면 빅 카메라맨 잡아봐. 얘는 한방, 얘도 한방 컷이라고? 그러면 스파이더 카메라는 얘도 한방 컷이야? 너 일로와. 딱대. 바로 빅 카메라맨으로 한 바퀴 둘러주면, 아, 체력은 약해가지고 얘가 꿀밤한테 콩 때리니까 바로 그냥 죽어버렸죠. 다음은 박사 토일렛 소환 갑니다. 위쪽에 기계팔 있는 거랑 대머리 빡빡이, 흰머리 할아버지인 것까지, 그리고 이쪽에 보이는 카메라까지 완벽하게 구현이 됐죠. 설마 기생충, 우와! 기생충 변기를 소환하는 것까지 똑같습니다. 너 좀 귀엽다? 하지만 저에겐 스폰 에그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소환해주면 기생충 변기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는데, 여기 앞쪽에다가 빅 카메라맨을 소환하면 기생충이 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달려들어서 공격하는 형태네요. 자, 박사 변기의 공격력 보여주나요? 위쪽에 보이는 기계팔로 톡! 톡 때려주는 모습이거든요? 오! 야무지게 패는데 빅 카메라맨 체력이 엄청난가 보다. 죽을 생각을 안 하네. 그러면 박사 변기 또 소환, 또 소환. 맞춰줘. 개수를 맞춰줘. 사 대 사로 붙으면 이야기가 다를걸? 자, 열심히 엉덩이로는 기생충 변기를 놔주고 해야 되는데 빅 카메라맨이 승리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자, 삼 대 삼이거든요? 아직 할만해. 그리고 주기적으로 여기 애기를 낳아주기 때문에 얘가 그래도 한 대는 맞아줍니다. 삼 대 이야. 자, 오! 삼 대 일, 삼 대 영. 빅 카메라맨의 대승. 안되겠다. 변기인간 군단의 최종 변기를 꺼내야 될 것 같죠? 보스 토일렛 소환. 얘는 보스답게 보라색으로 체력 게이지가 따로 나오고 덩치가 엄청 크죠. 제 키랑 비교해봤을 때 약 열 배 정도 더 큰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물 내리는 버튼이 이렇게나 높은 곳에 있으니까 쉽게 접근하지도 못할 뿐더러 이거 내린다고 죽지도 않죠. 일단 그냥 카메라맨을 한 마리 소환해 볼게요.
자, 눈에서 레이저 공격하나요? 우와! 레이저까지 그대로 묘사됐네? 근데 체력이 많은 것 같진 않습니다. 카메라맨이 한 대 툭 때렸는데 체력이 꽤나 많이 깎였죠. 빅 카메라맨을 네 마리 정도 소환하면 사 대일로 붙으면 와우! 레이저로 도트댐 주면서 뒷무빙 하면서 지금 계속 일방적으로 때리고 있는 모습이죠. 덩치가 크기 때문에 얘가 살짝만 움직여도 빅 카메라맨 입장에서는 굉장히 많이 뒤로 가는 거기 때문에 접근해서 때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안되겠다. 스피커맨을 소환해야겠다. 자, 나와줘. 와우! <laughs> 열심히 댄스 추면서 오두방정 떨면서 앞으로 가가지고 야무지게 때려주고 있는데 그래도 보스에게 생각보다 많은 데미지를 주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체력이 지속적으로 깎이고 있어요. 그리고 역시나 빅 카메라맨 체력이 엄청나기 때문에 눈에서 레이저 계속 쏴가지고 공격해도 쉽게 죽을 생각을 안 하죠. 저기 뒤쪽에다가 한 마리 깔아봐. 그리고 오두방정 스피커맨 소환해주고, 얘는 웹캠맨 아닌가? 스피커맨이라고 불리나 보네요. 자, 근데 얘네들의 싸움 끝이 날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있죠. 난 다른 거 구경하러 갈라니까 너희들은 여기서 실컷 싸워라. 빅 카메라맨이 있다면 빅 스피커맨도 있지 않겠습니까? 일단 크기로 봤을 때 빅 카메라맨의 세 배 정도 되는 것 같고, 공격력 확인을 위한 박사 변기 한 마리 소환해보면, 자, 한 대, 두 대, 세 대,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그리고 왼팔은 쓰지 않아. 오른팔로만 야무지게 박사 변기에 얼굴 때려가지고 약 일곱 방 만에 잡아주고, 널 상대하기 위해선 뮤턴트 변기, 돌연변이 변기가 출동해줘야겠다. 얘 크기 굉장히 크고 싱크로율도 엄청나죠. 피부 색깔이 약간 옅어진 것 같긴 한데 변기에 사람의 몸을 달고 있는 건 똑같고, 둘이 만났습니다. 자, 둘이 싸우면 누가 이기게 될지. 접전이에요. 와, 한 대씩 주고받으면서 서로의 강력함을 직접 몸으로 확인하고 있는데, 어? 너 너무 센 거 아니야? 뮤턴트 변기까지 손쉽게 제압해버린다고? 이거 그러면 빅 스피커맨 두 마리면 보스 변기랑도 싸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갑니다. 이 대일로 싸우면, 와, 난 한 명만 패. 얘만 집중 공격해가지고 정신 못 차리고 있죠. 울면서 이쪽으로 도망가고 있고, 얘는 어디 갔어? 싸우고 있니? 뭐야, 죽은 거야? 헐, 보스의 위력 이 정도였나요? 얘는 아예 전투 의지를 잃어버렸습니다. 시무룩해가지고 어깨 잔뜩 내려와 있는 거 보세요. 야, 저쪽으로 가라고. 내가 직접 밀어드립니다. 저쪽으로 강제로 보내가지고 싸우게 만들면, 일단 얘는 야무지게 잡지만 보스는? 어? 보스는 왜 얘를 안 쳐다봐? 뭐지?
같은 편이 된 건가? 그럴 리 없어. 스피커맨을 몇 마리 더 소환해봐. 자, 보스 한번 잡아보자. 오늘이 보스 제삿날이다. 자, 한 바퀴 삥삥 돌면서 빅 스피커맨 열 마리 정도 소환해주면 그래도 보스 잘 버티는데? 눈에서 나오는 레이저가 광역 공격이 되기 때문에 얘네들이 아무리 개체수가 많아도 한 방 혹은 두 방에 싹쓸이해버리는 위력 보여줍니다. 이대로 질 수 없어. 오두방정 스피커맨도 뽑아주고 빅 카메라맨까지 뽑아가지고 얘 한번 잡아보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왠지 스피커맨 세상에 평화가 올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자, 이렇게 둘러가지고 나는 위에서 삼 인칭으로다가 구경 한번 갑니다. 자, 열심히 레이저 쏴가지고. 근데 확실히 보스가 똑똑한 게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얘네들이 일렬로 설 수 있게끔 최대한 만든 다음에 눈에서 레이저 쏘지만 보스 결국 죽고 맙니다. 근데 말도 안 될 정도로 많은 개체수를 소환하긴 한 것 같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 스키비디 토일렛 모드를 즐겨봤는데 주기적으로 업데이트가 될 것 같으니까 새롭게 추가된 티비맨의 출연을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